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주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다윗이 그 궁실에 거할 때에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밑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고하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아멘. 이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하시고 이처럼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은혜의 장중 되게 하시고 은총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특히 못된 사탄 마귀 귀신들의 요사가 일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뜻과 섭리와 영광과 사랑만이 나타나는 복의 장중 되게 하옵소서. 시종을 주 앞에 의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평안하시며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일취월장 승승장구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의 일정은 항상 나를 포함해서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 한 달란트 받은 자 모두 자신의 재능과 소질이며 그 이상의 것들은 무리라는 사실입니다. 간혹 이해가 잘못되어져서 다윗처럼 모세처럼 요셉처럼 그들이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들 역시 하나님께서 부여한 소임을 다할 뿐 그 이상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지만 불행하게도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없는 것은 재능과 소질의 발전이 빠르기 때문에 나의 소질과 재능은 오직 당대에 필요한 최고의 가치이며 후대의 조그마한 연결고리일 뿐이지 결국은 후대에서 더 가치 있는 것들이 발전하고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득 생각의 차이로 내가 후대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칠 주인공으로 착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은 나를 깊이 알지 못한 미숙과 하나님의 섭리에 관하여 깊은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치 자기가 몇 세기의 현란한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아집과 고집에 빠져 있다면 지금이라도 그 생각을 겸손하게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의 할 일과 우리가 즐길 일, 그리고 우리가 누릴 일들이 분명히 설정하시고 우리가 이를 충분히 그 가치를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습관이라는 테두리와 눈치라는 관습의 올무에 속에서 빠져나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매스컴에 가끔 나옵니다만 일터에서 정해진 휴가를 다 찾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째서 정해놓고 지켜지지 않을까? 그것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습관이라는 테두리와 눈치라는 관습의 올무에 빠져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눈치보다 스스로 일의 노예가 된다는 것입니다. 허세 좋게 좋은 집을 가집니다. 그러나 정작 집주인인 자신은 누리지도 못합니다. 누리는 사람은 청소 도우미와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만 누립니다. 왠지 아십니까? 바쁘다는 핑계로 일에 얽매여 일하는 일보로 살다가 정작 일을 깨달을 쯤이면 이미 인생이 너무 늦지 않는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히 쉬고 안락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욕심이 슬며시 찾아 들어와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저것 다 소유하고 싶어집니다. 소유욕에 빠져 참지 못합니다. 참지 못하고 또 일을 만들어버립니다. 결국 그 일 속에 쉬지 못한 육신이 영혼이 피로에 지쳐 몰락한 뒤에야, 그 뒤에야 깨달지만 시간이 이미 한창 지났다는 것입니다. 침대에 누워 마지막으로 하는 왕년 이야기는 아재 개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듣는 모든 사람들은 코미디로 나 때의 나의 왕년의 말로를 보는 듯합니다. 그들의 콧방귀에 인생의 씁쓸함을 느낄 것입니다. 왜 느끼는 감정은 무엇일까요? 그때 느끼는 감정은 과연 무엇일까요? 달도 차면 기운다는 노래 가사도 이해하지 못한 자신을 한탄할 뿐입니다. 여유가 생기면 꼭 여유를 누릴 것이라고 장담하고 장담했지만 결국은 아무것도 하지 못한 자신을 미련둥이라고 한없이 자신을 향해 면박을 줍니다. 후회하면서도 말입니다. 그런데 알면서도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왜 못하는 줄 아십니까? 그것은 자신의 아집과 아둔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루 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노심초사의 결과입니다. 자신이 없으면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만 같습니다. 망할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없어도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없어도 세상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흘러가고 굴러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주어진 여유와 낭만은 반드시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는 당신의 일생 가운데 삼분의 일은 여유와 낭만으로 즐겁게 행복하게 누리게 되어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를 재빨리 인지하지 못한 무지에 의해 결국 자신을 병들게 하고 허무한 생각과 안타까움에 빠져 더 우울한 결과를 초래시킨다는 것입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양자들에게 이 같은 누림을 허락하시기 위해 참 좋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의 무지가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 갉아먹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런데 왜 이렇듯 사람들은 소유욕과 과시욕에 빠져 적당히를 물러선 부담감을 가짐으로써 더더욱 영육간의 무거운 올무와 굴레에 벗어나지 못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욕심을 성장시켜 이를 벗어나지 못하고 나의 권리인 누림과 즐김을 망각하게 하는가? 욕심의 근본을 자꾸 망각하고 욕심에서 파생된 소유욕, 물욕, 과시욕이 점차 성장하여 자기 자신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지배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을 만큼 급속도로 완전하게 꼼짝없이 지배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담인 줄 알면서 가중인 줄 알면서 결국은 불나방처럼 일 속에 파묻혀버리고 영혼 없는 일꾼으로 전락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고 외로울 때, 그때 하소연의 신음이 입술을 통해 나올 때, 그때가 되면 이미 때가 늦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깨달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권면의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무엇인가 한번 재조명해 보면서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건강할 때 너 할 일은 여기까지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누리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강건함에도 그의 모든 권한을 여호수아에게 과감하게 넘겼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권위도 고난도 모두 살아생전에 건강할 때 넘겼습니다. 그때까지 모세는 이목구비가 건강했습니다. 학식도 왕들의 학식을 배웠습니다. 군사학도 배웠고 실제 참전도 해 전투를, 전투의 통솔력도 있었습니다. 많은 성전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더 만들, 더 많은 일들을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아직도 훨훨 날아다닐 수 있을 듯 했습니다. 그가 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연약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 대신 그는 노년을 값지게 보냈습니다. 모두가 공감하는 어른으로서의 자기 자리를 지켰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안과 강건으로 지금까지 순종하며 헌신했던 모든 것들의 결말을 살아생전의 눈앞에 보게 하시고 간직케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추억하게 하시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그와 동행하셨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보았고 즐겁고 즐겹고 누렸고 건강하게 추한 모습 보이지 않고 자기 자리를 지키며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신명기서 삼십사 장 칠 절 이하에 보니까 모세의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리고 모두에게 멋있는 인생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건강한 삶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는지 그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권세가 감당되나 너 할 일은 여기까지, 그리고 누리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왕권을 이양했습니다. 권력도 막강한 권세도 모두 솔로몬에게 이양했습니다. 왕이 되기 위해 엄청난 일을 감당했던 다윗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통과 수, 수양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왕권을 정립하기 위해 수많은 고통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산전, 수전, 격전이란 격전은 모두 견뎠습니다. 그리고 이겨냈습니다. 아쉽게도 그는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안을 누리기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왕권을 이양했습니다.
아들 솔로몬에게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순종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죽는 날이 임박하매 그 아들 솔로몬에게 명하여 가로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을 행하여 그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릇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그리고 다윗은 이전에 누리지 못했던 행복을 누립니다. 편안한 여생을 누렸습니다. 수많은 전쟁과 악의 다툼을 뒤로한 채 그는 가족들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여유와 평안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일선에서는 언제나 절치부심과 권토중래였지만 이선에서는 감개무량과 자아자찬의 자위도취의 행복감을 누릴 수 있었다는 사실, 그것만 해도 대만족입니다. 나의 생애를 상고하고 회고하면서 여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랑과 자비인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믿고 깨달았던 다윗, 그의 여생은 누리고 누림의 나머지 여생이었다는 사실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누림의 은혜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재능이 활발하게 넘치나 너 할 일은 여기까지, 그리고 누리라는 것입니다. 노아는 셈에게 치리권을 물려주었습니다. 가장 아버지 뜻에 부합하는 아들에게 방주의 치리 권한을 물려주었습니다. 육의 순서보다 영의 순서를 먼저 선택한 결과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받은 지혜와 총명 그리고 명철과 지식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판세에도 민감하게 효율적으로 자기 것으로 만드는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만큼 지혜와 총명과 명철과 지식은 당대의 최고로 뛰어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그의 경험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순종하고 헌신한 노아, 당시의 방주에는 어마어마한 보고였습니다. 그 속에 없는 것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셈에게 가감없이 물려주었습니다. 쌓아놓았던 모든 보화를 그대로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미련 없이 말씀에 순종하여 행한 그의 행동은 하나님께서도 감탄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늘 그의 곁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추한 모습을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연의 추한 모습은 이전의 모든 영화로운 모습을 갉아먹어버립니다. 그리고 추한 모습의 윤곽만 대대로 나타날 뿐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의 할 일이 여기까지인지 깨달을 때 이전의 추한 모습보다 이후의 아름다운 모습을 더 부각시켜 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사랑하시는 자를 지켜주십니다. 일생을 함께해 주시고 앞길과 뒷길을 막아주시고 옆길과 좌우의 모든 위협과 위험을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를 노아는 모두 받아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는 일찍 깨닫고 일찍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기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결코 추한 모습을 밖에 보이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정신 있을 때 아들에게 지휘권을 돌려주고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믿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능력이 쏟아 넘치나 너 할 일은 여기까지, 그리고 누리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영권을 승계해 주었습니다. 엘리야는 권능과 영감의 능력이 탁월했지만 그 모든 권능과 영감을 제자 엘리사에게 양도해 주었습니다. 자신의 권위를 타인에게 승계해 준다는 것 사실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생에 걸친 경험과 수고와 노고의 결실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자기 자식이 아닌 타인에게 넘겨준다는 것은 쉽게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모든 영적 권능과 권위를 제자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결정이었습니다. 아직 자신이 운용할 수 있는데 가족이 아닌 타인에게, 타인인데도 불구하고 양도하고 승계시켜준다는 것은 참으로 대단한 용기이고 결단입니다. 이 점을 하나님께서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인간적 감정은 어떤지 모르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하시고 지켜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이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모두에게 말합니다. 한번 그렇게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는가 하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불말에 태워 모든 이가 보는 앞에서 승천케 했습니다.
자기가 일생을 바쳐 일구어 가지고 있는 권세와 권위 그리고 권능을 가감없이 다음 때에 물려주었다는 것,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열왕기 하 이 장 구 절 이하에 보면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가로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려니와 그렇지 않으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해리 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그럼에도 그는 권세와 권위 그리고 권능을 과감없이 그렇게 엘리사에게 행하였고 만인이 보는 앞에서 불마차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결코 씁쓸함을 주지 않는다는 사실. 불마차를, 불수레를 동원하여 다 우리에게 그의 모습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모습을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현명한 자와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나의 한계를 잘 이해하고 깨닫고 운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과감하게 깨끗하게 인수인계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자격과 자질이 녹슬지 않았습니다. 재능과 여건도 아직은 유효합니다. 건강했고 강건했으며 활동도 더 활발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에 나의 할 일은 여기까지라는 하나님의 그 뜻 말입니다. 미련도 있고 아쉬움도 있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의 섭리이고 섭리 안에서 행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란 광야 사막의 외길에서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예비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건너게 했습니다. 언제나 이스라엘 민족이 가는 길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함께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라도 환히 볼 수 있게 말입니다. 건드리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 구름 기둥과 영적 불기둥으로 우리들이 나아가는 앞길에 길을 터주시고 없는 길은 만들어주시고 위험한 길은 막아주시고 풍찬 노숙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알아야 하는 것은 멈추랄 때 멈추지 않고 진행하면 어떻게 되냐는 것입니다. 결국 사망의 뜨거운 햇빛과 사막의 독사들에게 낭패를 당할 뿐 아니라 저녁에는 사막의 추위와 맹독의 곤충들에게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진행을 돕는 것입니다. 그 멈춤의 표시를 위반하면 마음은 급하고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메마른 사막의 밥이 될 뿐입니다. 세상은 쉬워 보이고 만만해 보여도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호시탐탐과 고립무원으로 시시각각으로 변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 세상에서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멈춤의 신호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여기까지이고 내일은 쉼의 누림이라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결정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욕심으로 여기서 더 나아간다면 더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쪽박의 대로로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방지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큰 뜻 믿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너 할 일은 여기까지라는 하나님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뜻 되새기며 나아가는 복되고 귀한 주의 백성들과 주의 양자들, 하나님의 크신 뜻과 섭리, 은혜와 은총 누리고 누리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잡한 세상의 갈림길에서 멈춤의 기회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는 자는 주의 말씀을 가슴판에 알알이 새기게 하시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굽이치는 세상에서 슬기롭게 이겨나가는 내려주신 축복 마음껏 누리게 해 주옵소서. 더하여 기도하옵기는 각자 주께 올리는 소망과 소면의 소원의 기도가 있습니다. 주여 들어주옵시고 간합하여 주셔서 비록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 응답받는 주의 은혜와 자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총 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기도하옵기는 이 시간 육신의 질고와 육신의 병고로 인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주의 백성과 주의 양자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소망인 신유의 은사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들의 육신에 붙어있는 질고와 병마는 지금 즉시 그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속히 떠날지어다. 그리고 완쾌될지어다. 또한 완쾌된 그 자리에는 강건함으로 채울지어다. 건강케 될지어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께 찬송과 영광을 주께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